안녕하세요. 예서야놀자의 예서예요. 오늘은 포장한 영상 다시 또 뜯어볼게요. 짜잔, 이거 한 거 아시죠? 자포자뜻. 자, 이 친구 나와주세요. 서하나씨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서하나입니다.
서하나입니다.
네, 인사를 해줄 거예요. 이제 이걸 까보, 깡을 해볼게요. 자, 아우, 완전 킹받쭈라고 적어놨네요. 킹받쭈, 킹받쭈. 칼을 이렇게 이렇게 뜯은 다음에 이렇게 뜯어줍니다. 안 뜯어져. 그냥 이렇게 뜯을게요. 자, 이제 하나가 주인공이니까 하나는 이런 힘이 약해가지고 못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해주는 거고. 자, 이게 포장 영상보다 조금 빨리 끝나요. 왜냐면은 음, 하율이라는 친구가 말귀를 못 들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지고 뿅! 뿅! 이제 됐고요. 이제 제가 뜯어 이렇게 해줬으니까 이제 하나씩 한번 뜯어보세요.
뭐를?
저는 아니까 안에 있는 내용물을.
안에? 네? 이건 어떻게, 이것 때? 잉 두 개는.
자, 얘네, 얘가 말하는데 집에 가서 뜯어보겠대요.
음.
그러니까 <laughs> 다시 넣어가지고 <laughs> 폭발해버렸.
야, 내가 언제? 나중에.